결혼한 지 10년이 됐어요. 그 시간 동안 제 인생은 어디로 흘러갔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아이를 낳고 나서 회사도 그만두고 하루 종일 집 안에만 있었죠. 육아와 집안일 하루가 어떻게 지나갔는지도 모르게 흘러가던 시절. 코로나가 겹치면서 누구를 만나기도 도움을 청하기도 어려웠어요. 그냥 묵묵히 버티는 게 제 일상이었죠. 그게 산후 우울증이었을 거란 걸 이제야 압니다. 아이가 5살쯤 되었을 때부터 세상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저도 숨 좀 돌리겠거니 싶었는데 그때부터였을까요? 문득문득 나는 누구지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. 일을 그만둔 지 10년. 남편은 여전히 출근하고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 존재하는데 나는 그냥 엄마예요. 아이의 이름 뒤에 붙은 사람. 집에선 일하고 청소하고 밥하고 밤엔 쓰러지듯 잠드는 사람. 누가 시킨 일도 아닌데 내가 이 집의 신입사원 같구나 싶었습니다. 남편은 그래도 열심히 살아요. 외벌이로 700 넘게 벌고 피곤한 것도 알아요. 그런데도 늘 말하죠. 당신도 이제 일 좀 알아봐야지. 노후 준비도 해야지. 그 말이 이상하게 마음에 돌처럼 박히더군요. 내가 일 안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일을 하고 있는 건데, 그래서 몰래 혼자 공부를 시작했어요. 영어도 다시 배우고 주식도 공부하고 남편 돈이 아닌 내 돈으로 나를 키우는 일. 그게 제 마지막 자존심 같았어요. 요즘은 남편 친구들이나 가족 만나는 것도 피합니다. 그들의 대화 속엔 늘 성과와 직장이 있거든요. 그 사이에 앉아 있으면 나 혼자 멈춰버린 사람 같아서요. 가끔 거울을 봅니다. 거울 속 여자는 분명 나인데 예전에 나는 없어요. 결혼 전엔 당당했고 일도 잘했고 웃음도 많았는데 이제는 그 웃음이 낯설어요. 요즘은 그래요. 누구에게 이해받고 싶다는 마음보다 그냥 내가 나를 좀 안아주고 싶어요. 괜찮다. 그동안 정말 잘 버텼다. 그 말 누가 해주지 않아도 이젠 내가 나한테 해줄 때가 된 것 같아요.